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이 문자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는 계시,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의 힘과 지혜로는 알 수 없는, 내 힘과 내 지혜로는, 내 의로는 도저히 깨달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로 보는 것이 성경을 읽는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이 계시가 하나님의 말씀이요, 오늘도 나에게 개인적으로 다가오잖아요. 내 삶에 이렇게 개인적으로 다가오면 그게 하나님 은혜가 되기도 하고요. 또 이 말씀이 다가올 때 이게 하나님의 경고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은혜가 되면 감사하고, 경고를 주실 때는 회개하는 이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고 회개와 결단으로 나아가는 하나님 마음을 배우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0장인데요. 10장이 이렇게 시작하죠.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 보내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렀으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 아버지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이 반란을 일으킨 예후가 아합의 아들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 거예요. 뭐라고 써서 보내죠? 너희들 병거도 있지, 성도 있지, 무기도 있지, 말도 있지, 응? 많은 것 가졌는데, 그러니까 이 왕자 70명 중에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해서 왕좌에 세워라. 그리고 나랑 싸우자. 누가 진짜 왕이 될지 한번 겨뤄보자. 그런 거죠. 근데 10장 4절에 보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이 아합의 아들 70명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두 왕을 벌써 죽이고 온 저 예후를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느냐. 왜냐면은 지금 예후는 이 나봇의 포도원에서요, 아합의 아들과 아합의 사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왕 북이스라엘 왕과 이 남유다의 왕을요, 이 나봇의 포도원에서 죽이고 아합의 왕비 이세벨도 죽였어요. 지난 9장에서. 이 아합의 아들 여호람도 죽이고 아합의 사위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도 죽이고 이세벨도 죽어요. 그리고 남은 이제 아합의 이 아들들에게 편지했던 거죠. 그래서 5절에 보시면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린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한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아무도 왕으로 세우지 않겠다. 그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항복. 손을 들고 무조건 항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후가 반역을 일으키긴 했죠. 근데 이 반역이 어떤 반역이냐면 사람이 일으킨 반역이 아니에요. 패악한 행위, 아합의 가문의 패악한 행위가 하나님께 지금 뭐 받는 거예요? 벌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은 이 예후가 자기 욕심에 반역을 일으킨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죠. 그리고 아합의 아들 중 가장 정직하고 어진 자를 택해서 왕을 세워라. 그래서 나와 한번 겨뤄보자는 얘기였는데 단 한 명도, 왕자가 70명이나 있는데 단 한 명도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아들들이 다 아빠가 누구요? 아합이요. 엄마가 누구요? 이세벨이요. 어머니와 <laughs> 아버지를 보고 배운 게 없는 거예요. 보고 배운 게 악한 거밖에 없는 거야. 하나님을 섬기지도 않았지요. 어질지도 않았고 정직하지도 않았어요. 70명의 아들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왕의 재목이 될 사람이 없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요, 우리한테요 이런 도전을 줍니다. 어떤 도전이냐면, 야, 내가 바르게 살아야 한다. 왜냐면 우리 인생은 우리 대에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를 이어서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중심이요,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요, 여러분, 여러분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어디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다음 세대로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70명의 아들들은 결국 다 죽어요.
그래서 10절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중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아니라. 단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요, 우리에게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에 가면 이 골로새서가 있는데 골로새서 3장이에요. 3장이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았으면, 이게 뭐예요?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게 뭐야? 부활. 거듭났으면, 너희의 옛사람이 죽었으면 위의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것을 찾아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땅의 것을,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지금 땅의 것은 뭘 대변하는 거예요? 이 땅의 탐욕, 내 욕심을 대변하는 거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라 라는 거예요. 그걸 찾아야 될 이유가 뭡니까? 3절에 보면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기 때문이다. 땅의 것을 찾는 땅의 사람은 죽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합의 가문이요, 결국 왜 멸망합니까? 뭐 우상숭배도 하고 여러 가지도 있지만 그들이 어디서 심판받아요? 나봇의 포도원에서 심판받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없다 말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인생의 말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골로새 3장 4절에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가장 좋은 게 뭐냐면은 세상 것을 바라는 것보다 마지막 날에 주 예수와 함께하는 것. 그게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고 기대해야 될 우리의 삶의 자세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결국에는 이 탐심, 세상을 향한 그 탐심, 그것으로요, 아합은 죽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을 탐하는 게 뭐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우상을 숭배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우상 숭배가 뭐 어디 이 신상을 세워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거기다가 막 붙들고 막 그게 우상 숭배가 아니요. 뭐가 우상 숭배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보다 다른 거를 앞에다 두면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우상 숭배가 되는 거예요.
내가 문제를 만났을 때 여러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야지, 그거보다 먼저 생각 들고 그거보다 먼저 앞에 두는 게 있으면 그게 우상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시면서요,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탐욕과 축복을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아합이 받은 인생을요, 철저하게 세상적 관점에서만 보면 뭐예요? 이거는 축복이요. 아합의 인생. 왜냐면은 아합은 강력한 왕이었죠. 그 다음에 아합의 통치 기간도 길었죠. 그 다음에 뭐 하나 남 부러울 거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살았어요. 여러분, 철저하게 세상적 관점에서 보면 아합의 인생은 축복이에요. 근데요, 성경은 아합의 인생을요, 탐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신령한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인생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세상에 매몰되어서 탐욕스럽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있습니다. 예수 깊이 생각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깨닫는 인생 되기를 오늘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땅의 것은 버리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라고 했어요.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구하라고 했어요. 오늘도 여러분, 잡을 것은 확실하게 잡고 버릴 것은 확실하게 버리는 그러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잡고 저것도 잡고 모호하게 살아가는 신앙이 아니라 확실한 신앙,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